여러분, 안녕하세요. 따상마입니다. 오늘은 견우와 선녀 칠 화 예고로 왔어요. 에피소드 이. 견우의 악귀 소동과 변신의 비밀. 칠 화의 충격전개. 성아가 견우의 손을 잡으면 정상, 놓으면 악귀로 변하는 소동. 시청자들 궁금증 폭발했죠. 왜 견우가 악귀가 되는 거지? 에스엔에스에서 견우 악귀 변신 소름으로 화제. 작가는 벽사문양 저주가 견우의 불운을 악화, 염화의 무속조종으로 악귀화된다고 암시. 성아가 견우, 내가 지킬게! 라며 손을 꽉 잡는 장면에 성아 간절함 심쿵으로 팬들 열광. 견우의 백견우라고 마! 외침은 삼칠일 저주로 흔들리는 정체성을 보여줘요. 시청자들은 질문합니다. 악귀 변신은 염화의 저주 때문인가? 에 답하듯 성아의 정화의식이 저주를 약화시킬 단서로 작용. 하이틴 판타지로 긴장감 up! 과연 성아의 손잡기는 견우를 구할까? 악귀 변신의 진실은? 견우가 손 놓으면 악귀? 에스엔에스 변신 떡밥 미쳤다! 이 소동의 끝은 끝까지 확인하세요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따상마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성아가 견우를 지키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. 견우와 선녀는 따상마와 함께해요. 여러분, 감사합니다.